반드시 이 TR 테스트를 코스로 묶어야지만 학생들한테 풀 수 있도록 주실 수가 있는데요. 코스를 만드는 과정을 저랑 같이 해보실 거예요. 네, 반갑습니다. 쎄듀런 가이드입니다. 여러분들이 TR 테스트를 열심히 만드셨는데 그 TR 테스트를 그냥 바로 풀게 주실 수는 없어요. 학생들한테 풀도록 주시려면 반드시 이 TR 테스트를 한 개가 들어가 있든 뭐 10개, 100개가 들어가 있든 코스로 묶어야지만 학생들한테 풀 수 있도록 주실 수가 있는데요. 그 과정을 한번 연습해 볼 수 있도록 코스를 만드는 과정을 저랑 같이 해보실 거예요. TR이랑 테스트가 하나만 들어가 있는 아주 작은 코스부터 뭐 10개, 100개, 뭐 1000개까지 들어가 있는 엄청나게 볼륨이 큰 코스까지 만들어서 배정까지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그럼 가장 먼저 TR 혹은 테스트가 단 하나, 소수만 들어가 있는 코스를 만들어 볼게요. 요거는 어떨 때 쓰실 수가 있는 거냐 하면, 수업을 하다 보니까 우리 애들이 특정 어떤 개념에만 취약해서 요 문제를 드릴링 시킬 필요가 있다. 뭐 여러 개 담겨 있는 코스가 아니라 그 취약 포인트만 하나 들어가 있는 코스를 바로 풀리게 하고 싶다 하는 경우에 쓰실 수가 있어요. 코스에 담을 단 하나의 TR을 먼저 만드셔야겠죠. 콘텐츠 팩토리 문제 공장으로 가시고요. 저는 TR로 만들어 볼게요. TR 신규 생성을 누르시고 우리 학생들이 취약해했던 포인트로 문제 좀 담아보도록 할게요. 전 출제 포인트로 가서 문법으로 갈 거고, 우리 반이 좀 상위권 반이라고 치고요. 중3부터 고3에 해당하는 레벨로 문제를 뽑아볼게요. 그리고 우리 애들이 약했던 포인트, 수동태 중에 4, 5형식 수동태를 뭐 잘 몰라 했다라고 가정을 하고, 객관식, 주관식 문항을 섞은 다음에 저는 좀 많이 풀리고 싶으니까 한 30문제 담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30문항을 담았고요. 일단 요 TR의 이름을 정해주실 거예요. 수동태 완전 정복 트레이닝. 네, 이렇게 이름을 지어볼게요. 이 TR을 우선 저장하기를 눌러볼게요. 저장하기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뭐가 하나 떠요. 무슨 내용이냐 하면, 방금 만든 요 TR 가지고 코스를 바로 만들겠어? 아니면 더 담겠어? 라는 걸 묻는 그런 팝업이에요. 저는 코스에 뭔가 더 담지 않고 요거 하나만 바로 배정을 하고 싶어요. 그런 경우엔 코스 자동 생성을 클릭하시면 돼요. 그럼 이름도 저장하실 필요가 없어요. 방금 여러분이 만드셨던 TR명과 똑같은 이름을 갖고 있는 코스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럼 이 코스를 전 바로 배정까지 할 거예요. 코스 배정을 클릭하시면 방금 만든 저 TR을 어느 반에 줄 것인지 물어봅니다. 전 지금 클래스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 클래스를 선택을 하고 코스 추가를 클릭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코스를 어떤 스케줄로 풀게 하실 건지 배정 옵션을 고르실 수가 있어요. 저는 우리 반이 화목반인데요. 오늘이 목요일이었다고 치고 다음 주 화요일 학원에 오기 전날까지 꼭 좀 풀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과제 마감일을 다음 주 화요일까지로 지정을 하고요. AI 클리닉은 뭐 이미 아시겠지만 우리 학생들이 저 문제 풀고서 취약했던 혹은 뭐 오답 많았던 문항을 더 풀게 하는 복습 유형이에요. 이것도 좀 풀게 할게요. 그리고 질문하기는 저는 받지 않겠어요. 이건 복습이기 때문에 학원에 와서 틀린 걸 같이 좀 풀리고 싶어요. 자, 이거까지 끝나셨으면 완료하기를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운영하고 계시는 클래스로 가보셨을 때 이렇게 방금 우리가 만들고 배정한 코스가 들어가 있죠. 요거를 클릭해 보시면 우리는 이 코스에 TR 하나만 담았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 쏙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TR 하나 혹은 테스트 하나만 가지고 코스를 만들고 싶으신 경우에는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냥 쎄듀런이 시킨 대로 따라오시면 돼요. 자, 그럼 두 번째 케이스로 가볼 텐데요. 이렇게 소규모 코스가 아니라 앞으로 한 달 동안 수업을 할 커리큘럼을 미리 다 정해놓고 부피가 있는 코스를 만든 다음에 이걸 배정하는 과정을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뭐 2주 동안 풀릴 코스를 만든다고 가정하고 한번 해볼 텐데요. 저는 뭐 화목반이고 2주 동안 매일매일 뭐 화요일, 목요일마다 구문 TR 테스트 하나씩, 문법 TR 테스트 하나씩, 어휘 TR 테스트 하나씩 풀리도록 한번 짜보도록 할게요. 콘텐츠 팩토리로 가서 코스 관리, 신규 코스 생성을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동안 만들어 놓으신 TR들 테스트들을 원하는 만큼 담아서 코스를 만드실 수가 있거든요. 저는 좀 만들어 둔 것들이 있으니까 한번 필요한 만큼 담아보도록 할게요. 한번 담아보시겠어요? 같이? 원하는 만큼 다 담아봤어요. 지금 보시면 매일매일 풀 수 있는 분량에 구문 TR 하나 테스트 하나, 문법 TR 하나 테스트 하나 들어가 있고요. 어휘도 TR 테스트가 한 개씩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 친구들을 저는 그룹으로 묶을 거예요. 그룹으로 묶는다는 게 무슨 의미냐 하면 하루에 풀 분량이 같이 묶여 있으면 배정하기 훨씬 편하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할 거냐 하면 같은 날에 풀어야 할 분량들을 그룹으로 묶어줄 거예요. 이렇게 그룹 묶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아래도 제가 2주 동안 총 4회차 동안 풀 양만큼 넣어둔 거거든요. 각각 회차에 맞춰서 그룹을 다 묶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시면 배정하기 하실 때 훨씬 편해요. 그룹이 묶여 있으니까 좀 하나하나 보고 하실 필요가 없어서 훨씬 편하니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룹 묶기가 끝이 났고요. 혹시나 뭐 그룹 묶고 나신 후에 생각해보니까 요날 푸는 그룹이 요날 푸는 그룹보다 좀 뒤로 가야 할 것 같다 하실 때는 요 버튼으로 이렇게 움직이실 수도 있어요. 요 버튼을 이용하시면 이렇게 위아래로 순서를 바꾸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전 다 했으니까 코스명을 짓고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중3반 4월 2주차 코스라고 이름을 지을게요. 그리고 내려가서 공개 설정, 이 코스를 어디까지 보게 할 것이냐, 뭐 쎄듀런 사용자 다 같이 보게 할 건지, 우리 학원끼리 보게 할 건지, 나만 보게 할 건지를 선택하시는 건데요. 저는 우리 캠퍼스만 보도록 하고 레벨 설정은 중3으로 하고 저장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장을 하시면 이렇게 팝업이 떠요. 저희는 아까 TR 하나만 만들었을 때는 스텝 1부터 갔지만 지금은 TR 하나만 만든 게 아니라 스텝 2인 코스 만들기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이렇게 스텝 2에 지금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 코스를 클래스에 배정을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배정하실 때 코스 배정을 눌러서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시면 이 방법도 있어요. 저장만 하시고 일단 여러분의 My Campus로 돌아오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코스를 배정하시고자 하는 클래스를 클릭하시고 코스 추가를 눌러줄게요. 그러면 아까 만드셨던 이 코스가 보여요. 요거를 배정 눌러볼게요. 그리고 지금 제가 배정하는 이 반은 화목 반인데요. 오늘로부터 총 4회차 동안 풀 분량을 배정하는 거라고 칩시다. 학습 시작일을 오늘, 종료일을 5월 2일로 지정을 하시고 화목반이니까 과제 마감일도 화목으로 정할게요. 그럼 총 4번의 화목이 돌아오기 때문에 이 친구가 알아서 우리 코스에 들어있는 콘텐츠들을 이렇게 4분할해서 넣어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우리가 코스로 묶었었죠? 코스로 묶은 친구들은 서로 헤어지지 않고 이렇게 같이 묶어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 설정을 할 건데요. 본인이 틀렸던 오답 포인트 혹은 취약 포인트에 대해서 AI가 추가 문항을 알아서 가져다 주는 복습 AI 클리닉 줄지 말지 전 줄게요. 설정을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테스트 커트라인이 있어요. 80점을 커트라인으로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언어 테스트 속도는 빠르게 풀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휘 테스트는 조금 더 깐깐하게 볼 거라서 90점으로 커트라인 주도록 하고요. 질문하기는 저는 하도록 할게요. 중간중간 물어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고 완료하기를 클릭하시면 코스 배정을 수동으로 배정하시는 과정이 끝났습니다. 이렇게도 코스를 좀 큼지막하게 만드신 다음에 이 스텝 따라가지 않고 수동으로 배정하시는 방법도 있으니까요. 다양한 방법들로 코스 만드시고 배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미 배정한 코스에 옵션 수정이 필요한 경우가 있을 수 있죠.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시는지 보고 가도록 할게요. 옵션 수정 필요한 클래스를 택하시고 옵션 수정 필요한 코스를 누르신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톱니바퀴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수정을 원하시는 내용을 바꾸시면 되는데요. 이것도 필요하신 경우에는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방법들로 많은 좋은 컨텐츠들 학생들한테 풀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도움 되셨길 바라고요. 지금까지 쎄듀런 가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